다 밀고 여기 텔자리 박스 까요.
박스 여기서 까고요.
다 벗었습니다.
보라, 보라돌이.
<clears throat> 다시. 안 오겠네. 오면은 바로, 야, 청소야, 너
바퀴
하고 있습니다.
와봐. 오면은 바로 저기 스턴 날릴 준비하고 있어. 일로 와봐. 어. 이건 다른 사람들이 너도 충분할 것 같아. 오면 바로 스턴 찍어줘. 양감 끼고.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clears throat>
보스 잡으면 바로 이동할게요.
죽었어요.
바로 이동. 바로 바로 이동. 오른쪽으로 빼요, 오른쪽으로.
옆으로 뺄게요. 옆으로 뺄게요.
오른쪽으로.
카메 잘 감아요.
혹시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거 빨간 색깔 동그라미 보는 순간 바로 카메 가면 돼요.
그, 얘네 준비해요, 보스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아발나
카메 계속 감아야 돼요. 끝.
어디에요, 그다음?
데몬.
무슨 나이스.
늙는 꼬리.
법사가 많아져가지고 복수할 거예요.
어, 뭐야? 이영주 칼도 안 끼고 있어.
칼 버렸어요, 방금.
어.
여왕개미 죽었어요.
당신,
오면 올 수도 있겠다.
그 보탐할 때 다들 물약을 자동 물약 구십오 퍼센트로 세팅하세요. 싸움하거나 쟁할 때도.
부상이 다 갔나?
음, 오늘 좋다.
어, 강남, 강남으로 슬로우 났어. 근데 카메라만 잘 가보면 이렇게 피 달리기 없어.
검색 많아네.
검질들 해요. 중간중간 칼렉 체크해요.